기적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흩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시고 제자들에게는 건너편으로 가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갈 때에 갈릴리 바다에 큰 폭풍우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나아갑니다. 제자들이 폭풍 가운데서 죽을, 어, 죽을 힘을 다하여 노를 젓고 있었을 때 저 멀리서 어떤 한 물체가 보이기를 시작을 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유령으로 착각하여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폭풍 가운데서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오셨는데 오시는 방법이 무엇이었냐면은 물 위를 걸어가시는 그런 방법으로 제자들에게 나아오신 것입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왜 물 위로 걸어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제자들은 예수님과 벌써 한 일 년 이상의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먹고 마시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에서 들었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여러 가지 이적도 보았고 그 전날 아침부터 저녁까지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는 놀라운 기적도 그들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와서 고통받는 그들을 향해 오실 때에 예수님인지 알아보지 못하고 무서워서 유령인으로 착각한 그런 기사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이냐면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사건과 문제들을 우리가 어떠한 시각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믿음의 눈을 가지고 현실의 문제를 바라보면 현실의 문제는 없어지지는 않지만 문제보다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우리 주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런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현실에 큰 문제가 다가오게 되죠. 그런데 그 문제 앞에선 엘리사와 또 엘리사 사환, 그 사환이 보는 시각이 달랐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떤 시각을 가지고 세상의 여러 가지 문제를 바라보아야 할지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람 왕은 엘리사가 있는 도단성을 포위했습니다. 그러나 도단성은 포위한 것은 아람의 군대가 아니라 엘리사는 믿음의 눈으로 보았더니 도단성은 하나님의 군대가 포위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환 엘리사의 눈에는 그것이 보였지만은 엘리사와 함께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군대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만큼 알게 됩니다. 아는 만큼 더 잘 보이게 되는 것이죠.
여행을 우리가 의미 있게 가려면은 자기가 가고자 하는 여행지에 대한 지식이 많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이 더 잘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야 여러분 아는 만큼 보이게 되는 거죠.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믿는 만큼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아는 만큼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앎이 없이 우리가 믿음, 뭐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달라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 뭐 어리석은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앎이 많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에 이 믿음 속 이 세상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고 어떻게 반응하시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을 분별할 수가 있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 가운데 우리가 당황하지 않고 염려와 근심이 되지 않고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엘리사를 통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도대체 어떤 능력인지, 왜 이런 일들을 행하시는지 오늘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보았던 열왕기하 육 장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아람왕이 비밀회의를 하지 않습니까? 비밀회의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이스라엘 어느 쪽으로 가면은 이스라엘을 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지역을 정하는 그런 비밀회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비밀회의를 할 때마다 엘리사가 그 장소를 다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아람왕이 도무지 어떻게 일이 알게 되었는가, 우리 중에 첩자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오해도 했지만은 그 아람의 회의에 참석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은 그 이스라엘 땅에는 엘리사라고 하는 사람 때문에 그 엘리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회의의 내용을 다 알게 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랬더니 이 아람의 왕이 그럼 엘리사는 어디 있느냐라고 했더니 이 그 사람이 도단에 있나이다라고 해서 도단성에, 엘리사가 있는 도단성을 아람의 군대가 포위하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엘리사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아람의 수많은 군대가 이 도단성을 포위를 했다라고 하니까 여러분, 이 아람 왕도 굉장히 지금 마음이 급했던 것 같아요. 저 엘리사를 빨리 어떻게 처리를 해야만 이스라엘을 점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 도단성을 포위를 해버렸습니다. 그때 엘리사를 모시고 있었던 한 제자 한 명이 이 상황을 엘리사에게 전합니다. 그 전하는 내용이 십오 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죠. 하나님의 사람이, 어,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라고 말을 합니다. 사환이 엘리사에게 하는 첫 번째 말은 무엇이었냐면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결국 이 말 속에는 우리가 다 죽었다, 이제 죽을 수밖에 없다, 뭐 이런 내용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계속해서 반복되는 교훈이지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는 사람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하는 말은 문제가 터지면 항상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은 어떻게 하면 좋겠나라고 하는 말부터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비명을 지르고 고함을 지르고 사람을 찾아다니고 당황하고 절망하고 다른 사람 원망하고 걱정하고 염려를 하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이럴 때일수록 더욱 침착해집니다. 성경은 이런 문제를 어떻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했어요. 너희의 구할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과 같은 이런 상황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기도의 반대말은 뭘까요? 무엇이 기도의 반대말일까요? 기도하지 않는 게 반대말일까요? 아니에요. 기도의 반대말은 무엇이냐면 염려하는 겁니다. 염려하는 것이 기도의 반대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문제가 터지면 사람은 항상 두 가지밖에 할 게 없습니다. 염려하든지 기도하든지, 이 둘 중에 하나예요. 이 둘 중에 하나를 우리가 무엇을 선택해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가를 진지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염려하는 사람은 계속 염려할 거고, 여러분, 염려하지 않는 사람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하여서 그 염려에서 해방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상황이 똑같은 겁니다. 엘리사의 상황은, 사환은 뭘 합니까? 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염려하죠. 그럼 엘리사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엘리사는 이때 기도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터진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온 성을 아람의 군대가 후여쌓고 있는 것이죠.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은요, 항상 우리에게 염려와 근심을 주어서 괴롭게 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염려와 근심은 없다, 어, 없을 수는 없다는 이야기죠. 항상 우리에게 염려와 근심은 늘 언제나 우리를 쫓아다니게 됩니다. 거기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할 거죠. 염려할 것인지 기도할 것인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해라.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의 선, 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실의 문제는 항상 우리에게 존재하죠. 그리고 우리는 현실의 문제 앞에서 언제나 염려하고 걱정합니다. 이런 반응은요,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도 똑같이 하는 반응이에요. 신앙생활 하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어떤 문제 닥치면 다 염려하고 다 근심합니다. 엘리사의 사환이 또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이 어, 이제 오랜 시간 함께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의 문제 앞에서 염려하고 걱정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중요한 것은 그 문제 앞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보이는가가 우리의 믿음을 결정하는 그 순간 아니겠습니까? 기도할 것인지 염려할 것인지 이 둘 중에 하나 잘 선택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사환은 염려하지만 엘리야는 기도합니다. 그 내용이 오늘 십육 절, 십칠 절에 나와요. 십육 절 보니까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라고 말을 합니다. 엘리사의 사환과 엘리사가 문제를 바라보는 차이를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했더니 엘리사의 대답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우리는요, 항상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무엇으로 생각하면은 많으면 해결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도단성에 아람 군대가 둘러싸고 있어요. 근데 엘리사가 본 것은 무엇이냐면은 도단성을 둘러싼 아람의 군대보다 뭐가 더 많다? 하나님의 군대가 더 많다라는 이야기예요. 더 많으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엘리사의 사환은 우리가 아람의 군대보다 수적으로 적으니까, 적으니까 염려하고 근심하는 거죠. 그러나 엘리사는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수적으로 더 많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걱정하지 말아라. 우리를 둘러싼 자보다 그를 둘러싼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라고 말을 하면서 십칠 절 말씀이 중요하죠. 기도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왜 기도할까요? 이들에게도 엘리사가 보이는 것을 보여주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어, 뭐 불반 거, 뭐, 뭐 하나님께서 뭐 번개를 치시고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셔가지고 그들을 다 없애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기도하는가 보십시오. 십칠 절 말씀해 보니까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 엘리사와 함께한 그 청년의 눈을 열어서 내가 보는 것을 그도 보게 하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사환의 눈을 열어서 불말과 불수레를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성경은요, 이 본다라고 하는 말을요, 본다라고 하는 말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묵시라고 표현을 합니다. 묵시. 이 묵시를 영어 번역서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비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뭐다? 비전이에요.
하나님께서 내 눈을 열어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내가 꿈꾸는 것이 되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엘리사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당장 불을 내리셔서 저 아람의 군대를 진멸해 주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눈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눈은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또 하나 생각하는 것, 여러분, 그 문, 하나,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까? 해결된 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는데 뭐가 달라졌느냐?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뭐 우리가 기도한다고 뭐 문제가 당장 해결된 거 봤습니까? 하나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문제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달라진다는 이야기죠. 오늘 본문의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요. 시편 육십팔 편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시편 기자는 이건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병거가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천천이요 만만인데 하나님이 어디에 계셨다? 시내산의 성소에 항상 임마누엘로 함께 하셨잖아요. 그것과 똑같다. 하나님의 병거가 가득가득 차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현실의 문, 현실이 무섭고 무섭게 느껴지는 거, 문제가 크게 보이는 무엇이냐면은 염려와 걱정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야기죠. 염려와 걱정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을 때 염려와 걱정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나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게 되면 우리에게 오는 은혜는 무엇이냐면요, 구약에는 정의와 공의고 신약에는 샬롬 평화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임해야 되는데 현실이 하나님의 계신 것보다 더 커 보여 버리니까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는 염려와 근심밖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엘리사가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 하나님이 보여주시고자 하는 그것들을 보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이 현실은 정말 답답하고 어렵지만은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어서 이 현실 속에 나타난 현실의 문제 속에 함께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좀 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모든 문제를 넉넉하게 이길 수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이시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뭐 당장에 해결되고 그런 것들은 뭐 잘 일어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람의 군대가 강한 것, 그거 사실 아닙니까? 얼마나 강합니까? 그러나 그들보다 훨씬 강하고 많은 군, 주님의 군대가 나를 지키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엘리사는 이야기합니다. 아람의 군대보다 아람의 군대를 포위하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가 더 많다. 시편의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천천이요 만만이다. 그 천천이요 만만인 그 군대 가운데 그 광야의 성소에 있는 하나님이 계심과 같이 그 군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문제보다 더 강하고 더 훨씬 힘이 세신 하나님께서 그 군대 가운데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을 때에 우리는 여러분 사람 앞에서 문제 앞에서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면 여러분 우리 잘 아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은밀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 은밀한 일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군대를 보게 하시는 일이겠죠. 그 은밀한 일이 우리의 삶의 문제 가운데는 어떤 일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그 문제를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 그것이 은밀한 일 아니겠습니까? 내 생각이 너무 많으면은요, 절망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염려하지 말고 기도할 때에 기적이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도 있어요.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희를 건지시는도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영께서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싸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다 싸고 있어서 우리가 저희, 저희 모든 우리 대적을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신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염려와 걱정에서 해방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제 사환이, 사환에게 이제 하나님의 군대가 어, 훨씬 더 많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십팔 절 말씀에 또 어떤 일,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십팔 절에 보니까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반대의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눈을 밝혀 주옵소서. 엘리사를 잡으러 온 아람 사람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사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이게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일 아닙니까? 아람의 군대가 얼마나 많았는지 도시를 둘러쌌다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로 그들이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기도대로 아람의 군대를 앞을 안 보이게 했다. 아무리 잘 무장되고 훈련된 병사라고 해도 앞이 보이지 않으면 다 무용지물 아니겠습니까? 아람의 군대는 엘리사를 죽이기 위해서 도단성을 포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하늘에서 불을 내려 저들 다 전멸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엘리사는 어떻게 했느냐, 저들의 눈을 다 앞을 보지 못하게 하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엘리사는요, 사람의 생명을 함부로 빼앗지는 않는다라는 것을 알게 돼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나를 대적하고 나에게 해를 가하고 이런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 저 사람 어떻게든 좀 어떻게 좀, 좀 처리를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 안 합니까? 좀 처리해 주십시오. 그게 좀 어떻게, 어떻게 좀, 좀 어떻게 좀 해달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엘리사는 어떻게 기도했느냐? 하나님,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해 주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는 자신의 안전도 보존할 뿐만 아니라 이 아람 군대의 안전도 생명도 귀하게 여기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럼 엘리사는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 그 이유가 십구 절 이하에 나오게 됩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십구 절 보십시오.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엘리사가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한 것은 아람의 군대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자 함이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눈이 안 보이는 그들을 인도해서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성 안으로 끌고 갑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웃긴 게 도단성을 포위했다고 한다면 그 성에 그 도단성 포위한 아람의 군대가 몇 명쯤 됐을 것 같습니까? 최소 수만이에요. 그렇죠? 그 수만의 사람들이 다 눈이 멀어버렸어요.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한 사람 엘리사를 따라서 어디로 가냐면은 도단에서 사마리아로 갑니다. 도단에서 사마리아까지 거리가 꽤 되거든요. 사마리아 북쪽에 도단이 있으니까 꽤 됩니다. 그거를요, 뭐 줄을 쫙 서서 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갔다고 생각을 해요? 서로 서로 어깨 맞추고 이렇게 안 갔겠습니까? 그렇게 힘겹게 가는 거예요. 근데 아람의 군대의 눈이 어두워진 이유를 십팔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엘리사의 말대로라고 얘기해요. 엘리사의 말대로. 십팔 절 말씀을 엘리사의 말대로 그렇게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표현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위상이 더욱더 높아지고 돋보이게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볼 수 없는 사람은요, 볼 수 있는 사람이 데리고 다녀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뭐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세상을 보지 못하는 사람은 이 아람의 군대와 똑같다는 이야기예요. 그 사람들을 누가 끌고 가야 됩니까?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그리스도인들이 끌고 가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해야 되는 일은 무엇이냐면 아직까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끌고 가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엘리사가 아람 군대를 이끌고 사마리아로 가는 장면은 볼 수 있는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꿈을 꾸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볼 수 있는 능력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는가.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여러분 꿈을 꿀 수 있으니까 사람이지, 꿈을 꾸지 않고 목표 없는 그런 사람이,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무슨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다 올해 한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올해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목표를 딱 정하지 않았습니까? 그 목표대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지, 그런 것도 아무도 없이 여러분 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은 여러분 아람 사람과 똑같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엘리사가, 엘리사가 이 수만 명의 아람 사람을 데리고 어디로 들어갑니까? 사마리아 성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십 절에 보니까 이번 장관이 펼쳐집니다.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라고 합니다. 다시 기도했더니 그들의 눈이 떠집니다. 아람의 군대가 엘리 사마리아 성에 들어와서 눈을 들어 눈이 떠져 갖고 눈을 들어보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 연출됩니까? 사마리아 성 위에는요 이스라엘 군대가 화살 쏘고 딱 이렇게 전주고 있는 거예요. 전주고 있고 이스라엘 왕은요 그걸 딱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너희 이제 끝난 거야. 너희 다 죽은 거야. 막 이렇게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수와 같은 아람의 정예부대가 정예부대가 사마리아에 딱 와놓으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왕이 얼마나 기가 살았겠습니까? 이 엘리사의 말은 한 번도 듣지 않았던 사람이 자기가 이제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니까 엘리사 뭐, 뭐 엘리사 뭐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막 기가 살아가지고요, 저자들을 내가 당장 쳐 죽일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기세등등한 마음을 가지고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내가 저것들 다 죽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치리이까라고 하니까 이거 의문형 뭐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내가 저 사람을 죽여도 됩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이게 아니에요. 내가 저거 죽이겠습니다. 다 진멸시켜 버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상식적인 생각으로 봐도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적군을 다 죽여야만, 다 쳐, 뭐 없애야만 이제 이스라엘의 안정이 보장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니까 상식적으로 보면 너무나 당연한 일이겠죠. 그러나 이스라엘 왕에게는요 분별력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 전에도 아람의 비밀 회의를 통하여서 어떤 장소로 침범하겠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준 사람이 누굽니까? 엘리사예요. 엘리사예요. 지금 수많은 아람의 군대를 사마리아 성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사람도 누구였습니까? 엘리사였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은 엘리사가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라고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한 번쯤 하나님께서 왜 엘리사에게 하나님이 이런 능력을 주셔서 지금 나는 한 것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이스라엘 왕은요 그런 거 없습니다. 내 눈에 보이는 거 저거 빨리 다 치워야겠다, 다 죽여야겠다, 이 생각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자 엘리사는 이스라엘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십이 절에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어, 엘리사에게 능력을 주신 이유예요. 이십이 절을 보시죠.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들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칼과 활을 써서 사로잡은 포로들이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런 사람도 함부로 죽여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전쟁 중에 잡은 포로들 함부로 안 죽이지 않습니까? 감금해놨다가 우리 포로하고 이렇게 맞바꾸는 그런 일들이 뭐 국제사회에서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지 함부로 죽이지 않습니다. 엘리사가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다른 전쟁을 했었을 때 칼과 활을 통해서 싸워서 이긴 그 사람들도 함부로 죽이지 않는데 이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온 겁니까? 전쟁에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오게 되었잖아요. 어떻게 함부로 죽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들에게 뭘 주라고 합니까? 떡과 물을 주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엘리사는 그들에게 친절을 베풀어서 음식을 먹이고 순수하게 살려보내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결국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행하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이방 국가였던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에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다는 것을 그들이 몸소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주관하셨다라는 이야기예요. 엘리사의 목표는요, 단순히 자기 생명을 건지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아람의 군대를 죽여서 북이스라엘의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도 아니었어요. 엘리사는 아람과 이스라엘 모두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왕이 떡과 음식을 주거든요. 그리고 그들이 다 아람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고 난 다음에 제일 마지막 대목이 중요한 거예요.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했다. 평화가 이렇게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평화를 신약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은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악을 이기는 방법은 똑같이 악을 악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에요. 악을 어떻게 이기라고요? 선으로 악을 이겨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엘리사는 아람이라고 하는 군대를 똑같이 전쟁이라고 하는 악한 수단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그런 수단을 사용하셔서 그렇게 승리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어떻게 합니까? 저 사람이 쳐들어왔으니까 나도 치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다 죽이리까, 나 죽이겠다라고 말을 하지만 엘리사는 오히려 악을 어떻게 이깁니까? 선으로 갚아주잖아요. 먹을 것을 줘라 라고 했더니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에 너무나 놀라서 다 자기 나라로 돌아간 다음에 다시는 이스라엘을 쳐들어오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방법 아닙니까? 자기를 못 박는 자들까지 용서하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 지난주에 도, 금도끼, 은도끼 이야기했잖아요. 그렇죠? 도끼 빠진 것까지, 작은 문제까지도 하나님은 관심이 많으시고 국가의 중대사 큰 문제까지도 하나님이 관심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실에 압도되지 마시고 눈을 들어 산을 보시기 바랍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이 문제를 나에게 주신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잘 우리가 깨달아서 염려와 근심하지 마시고 기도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넉넉하게 이길 힘을 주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